안 해도 돼.
제대로 간지 언제 했어?
이모가 아까 정성스럽게
내가 아까 화장실 갔을 때
우와.
갔을 때랑 여기에서 애들 찍어줘요.
다.
예?
진짜 경치 좋아. 저걸 좀 올려.
저까지 애들까지.
저걸 올려, 올려.
애들까지.
태연아, 좀 승미야 올려 그거를 다. 응, 그렇게 쫙 올려버려.
잘 올릴 수 있을까 언니가?
아, 승미야 그쪽에다 끼워. 오케이. 됐어. 내가 아까 좀 잘못해갖고 와서 그래.
자, 이렇게 한 번씩.
동영상이야.
오.
유튜브에 또 올려요 이거.
유튜브에 왜 올려요 이거?
전 세계 사람들. 근데 아무도 안 봐요.
이해하지.
전 세계 사람들 본다면서. 제가 진짜 아빠 막 보라고 해요. 못 치는데 나 따로 안 해요. 뭐야 조회수 0.
조회수 0이라고?
그래서 찍을까봐 플래시 동그랗게 끼워버려. 이거 뭔지 알아? 양주.
일부러 이렇게 똥맛을 몰라. 똥 몇 개 있다 갖고 와 이래서 와인 우리 거 먹는 거야. 한오빠 소스 살 때 언니 먹자고 일부러 이만한 거 와인 10,000원밖에 안 하는 거 때려.
그거 8만 원 먹자고. 근데 우리가 갈 때 못 사온 거야. 안 샀더라. 일부러 와인 같은 거 심심해서 먹으려고.
아이 뭐야 와인.
정서가.
아이가 아니라 와인. 옷이 아니라 것.